네, 안녕하세요. 발로 뛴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 광주 능평리 쪽에 있는 복층 빌라를 하나 소개할 건데요. 신축은 아니고요. 이제 집주인분이 살고 계시다가 이제 매매로 내놓으신 매물이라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려놓은 그 왼쪽 상단에 올려놨죠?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단지 주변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이곳은 약 100여 세대가 살고 있는 대단지 빌라인데요. 특이점이 있다면은 건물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 하나 위치하고 있어요. 꼬마 대통령 어린이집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이제 일종의 후문 쪽이고 이제 반대편에 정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말씀드린데 엘리베이터는 없어요. 이제 3층에 위치하고 있긴 한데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 점 좀 참고해 주시고 바로 이제 내부 모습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관 모습 보기 전에 이제 호스 있길래 제가 한번 이제 보여드렸어요. 302호에 위치하고 있는 집이고요. 지금 들어가서 왼쪽에 보면은 일괄소등 장치가, 정면에는 이제 수납장이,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슬라이드 중문이 이제 위치하고 있죠. 들어가면은 맨 처음에 이제 거실이 반겨주는데요. 뭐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TV 놓고 소파 놓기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아트월이 위치하고 있죠. 천장에는 메인 조명이랑 간접 조명이 조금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뒤를 돌아보면 이제 나머지 구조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저쪽 왼쪽에 보면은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이제 오른쪽에는 나머지 방 요소도 있는데, 이제 이곳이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물론 안방이다 보니까 이제 별도의 욕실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뒤를 돌아보면 저렇게 지금 욕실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욕실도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직사각형 구조에 가깝고요. 지금 보면은 바로 앞에 수납장이랑 변기랑 세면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뭐 사용하시기는 그냥 조금 좁기는 하지만은 그냥 무난무난한 욕조입니다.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메인 욕실도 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지금 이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조금 중후한 느낌이죠? 보면 약간 그레이 톤이랑 화이트 톤이 약간 좀 섞여 있는 느낌이고, 거울이랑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배수구 쪽이랑 그 다음에 수납장이랑 오른쪽에 이게 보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죠? 그 다음에 뭐 선반이랑, 아무래도 좀 이제 집을 살고 계신 집을 제가 찍었다 보니까 사실 깔끔한 느낌은 사실 나지는 않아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근데 여기를 소개드리는 이유는 구조적으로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첫 번째 방이 되겠죠?
참고해 주시고, 자, 이제 첫 번째 방 나와서 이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냉장고랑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공간을 각각 넣어두셨고, 이쪽이 지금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판 해가지고 이제 디귿자로 지금 가구 배치가 되어 있고, 조리기구는 가스레인지가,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환풍 후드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 문 열면은 이제 이쪽이 다용도실이에요. 지금 이제 보일러랑 이제 각종 집기랑 이제 세탁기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창문도 좀 생각보다 크게 뚫려 있죠. 이제 이쪽을 나와서 이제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보면은 약간 좀 펜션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인테리어 느낌인데, 계단도 그렇고, 그리고 계단도 굉장히 널찍널찍할 뿐만 아니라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별도로 통창이 이게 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부분도 크게 답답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좀 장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복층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지금 슬라이드 중문 위치하고 있고, 천장 부분도 보면은 목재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일종의 좀 고야 스타일에서 많이 적용되는 인테리어고요. 그 다음에 방이랑 테라스, 그 다음에 이렇게 오픈형 공간으로 하나 구성이 됩니다. 보면은 그리고 이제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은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이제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성인 남성 기준으로 실질적으로 허리 굽히고 가야 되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만큼 층고가 잘 나왔고, 이제 이쪽에 또 이제 방이 하나 위치하고 있죠. 이게 이쪽에 두 번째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주인 네 분들이 지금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방 자체는 좀 구석구석 들어가서 제가 찍지는 못했어요. 이 부분은 조금 양해 말씀을 다시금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테라스 쪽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집주인분께서 이제 빨래 건조대로 사용하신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각종 빨래들이 이렇게 좀 이제 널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특이점이 있다면은 이제 천장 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붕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비가 오셔도 이제 뭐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부분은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은 집 구경은 이제 전부 다 끝나게 되고요. 이제 마무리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을 이제 좀 촬영하고 나서 느낀 점 같은 경우에는 복층 층고 중에서는 역대급 층고를 자랑하는 곳이에요. 제가 이제 집을 주로 이제 촬영하는 게 일이다 보니까 여러 복층 빌라들을 보게 되지만은 적어도 제가 세 손가락에 들 정도로 층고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실질적으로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대출적인 부분 때문에 제가 따로 넣지를 않았어요. 이 부분은 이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 현장을 이제 요약을 드리면은 가성비 좋은 복층 빌라예요. 근데 이제 단점도 있죠. 제가 아까 초반 부분에서 이제 언급드렸지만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좀 걸어 다니는데 제약이 있으신 분한테는 이번 현장을 추천드리지를 않고요. 좀 가격 대비 좀 좋은 복층 빌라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좀 꼭 맞는 매물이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면서요. 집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